어벤져스로 나왔어요. 교수님, 조지, 바텐더.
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
이원은 5마나 플레이가 깔끔해서 좋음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일리 있네요. 운동. 아, 그러네. 운동하면 되네. 운동하겠는데 너무 싫어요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세상에서 제일 싫어. 그럼 다시 방송 켜져요. 이상하면 목 가릴 듯. 근데 목 아픈 거보다는 에너지가 부족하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이게 더 셉니다. 어김없이 눈치 없게. 모르겠어요. 그냥 멋있는 거 하세요. 둘 다 쓰레기니까. 나 6마나 때 마이에브 만나서 진 적 없는 것 같아. 너무 쓰레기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상점은 잘 풀려. 그래. 병신. <laughs> 아, 또 처먹었어. 얘도 눈치 없게 처먹었네. 얼룩고양이 남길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그러게요. 아, 구운 감자 좀 충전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카드가 찬스. 얼룩한테 영능 한번 줍시다. 방지 때 비길만 하죠? Good. 여기서 얘를 친다면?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얘를 친다면? 아, 저 쥐떼나 다 잡아라. 찌끄레기나 다 잡았으면 좋겠네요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Good. 롤쳐서 하나 사는 게 나을 듯.
적대적인 대상 탐색 중.
이게 맞아. 아, 망할. 못 싸우네. 뭐 싸게 맞을라나?
망할. 픽률 낮은 애들이 있어요, 패스에서. 배치라도 좀 자주 했으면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좋아. 용기병 진짜 싹근본.
내 방패는 아르거스에.
간수를 키웠네요. 민초는 그냥 알아서 큰 건가? 알아서 큰 거야. 근데 리필은 기가 막히게 되긴 한다. 오지네요. 이거를 참았네, 행사부를.
괜찮아요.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기물 자체는 되게 잘 나오는데. <laughs> 아, 얘 너무 좋아. 상대방 너무 세다. 제발. 리필. 그럴 수도 있지. 못 싸운다. 아, 개 못 싸워. 천벌 리필을 몇 번 하라는 거야. 천벌 잡아주면 인정. Good. Good. 나도 센데 얜 너무 세다 얘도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사부 쓸게요. 용기병 한금 만들면은 바로 약해지는데. 얘한테 질텐데. 독말록에 좀 찾아봅시다.
그럴 수도 있지.
방어 시스템 가동.
그냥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도 있지 뭐. 그런 거죠. 40%. 이거는 이기자 솔직히 인간적으로. 아, 망할. 못 싸운다. 아, 개못 싸운다. 어떡하냐 이거. 아니 진짜 진심으로 못 싸우는 거 아니에요? 표 리필 한번. 좋아요. 달달하고. 내가 만나겠죠? Good.
하수인들이 제 몫을
업하고 롤 칠까? 립은요? 그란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잘 나왔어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Flag인가? 사망 flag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영능을 왜 썼던 하수인들한텐 또 쓰면은 효과가 적용이 안 되죠? 그 겹겹이 못해? 두 겹으로 천보를 못 거나? 이렇게 쓰레기 아니야! <laughs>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.
갑시다. 뭐. 아니 이게 확률이 이렇게까지 높나? 확률이 이렇게까지 높네요. 내가 그렇게 센 거 같진 않은데 왜 이렇게 확률이 높지? 99.8%가 나와. 확실히 용바르가 근본이긴 하다. 나 뭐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용기병 하나 죽었어도 죽였구나. 용바르가 진짜 물건이에요, 물건. 너무 좋은 것 같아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아르거스. 용바르, 아, 지금 합칠까? 지금 합쳐버렸? 합치자. 지금 안 합치면은 에반데.
안전제한 작동 정지. 수확 서보 가동.
아, 이렇게 가죠.
내 방패는 아르고스.
아니, 구울 에바 아닙니까? 아, 좀 게임 좀 합시다, 게임 좀. 너무 야비하잖아요, 구울에 또. 그렇게 이기고 싶어, 그렇게? 진짜 그렇게 게임하면 재밌어요? 에? 오오오오, 잘 싸웠다, 잘 싸웠다. 아, 야비해. <laughs> 아니, 구울 쓰는 거 좀 선 넘었지. 잘 싸웠다. 데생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은근히 할만하다. 은근히 할만하다고 나와요. 천벌만 딱 제때 잡으면은 절딱이가 공격을 못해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여기서 천벌을 잡는다면? 오오오오오오오. 그치? 아, 너무 잘 싸우네. 이겼다, 이거. 이긴 것 같은데? 아, 이겼다, 이겼다. 용바르 든든한 거 없어. 이거 2등이 하겠네. 이거 못 이기겠다. 상대방 너무 실력이라. 진짜 잘 싸웠네요. 아, 씨. 조지는 항상 이렇게 죽더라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그냥 나가죠. 일단은 확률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나가는 건 좀 그래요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.
점점 확률이 창렬이 되네. 아, 진짜 긁는 게 의미가 없어요.
오른쪽? 이거는 졌다. 이건 확실히 졌네요. 개못 싸웠네. <laughs> 한번 잘 싸우고. 땡이야? 어? 못 싸웠네요. 그러니까 바로 자르면은 이겼는데 바로 자르는 거 아니네. 상대방이 너무 셌어 이거는.